아, 이거 흰색은 자꾸 만져서 때 타겠어. 안녕하세요, 유플렉스 혜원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요, 바로 이 신발이 되겠는데요. 바로 사카이 코르테즈 모델이 되겠습니다. 사카이와 나이키 콜라보된 신발 중에선 처음으로 나오는 모델이 되겠고요. 일명 오지 모델이 되겠습니다. 박스부터 보시면 이거 사카이다! 이거 보여주는 그 박스, 서랍형 박스, 주황색 박스가 되겠고요. 신발이 들어있죠. 짜잔! 이 신발이 바로 사카이 코르테즈 모델입니다. 특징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체적으로 코르테즈 오지 모델에다가 약간이 아니고 많은 특징을 가미한 모습입니다. 전체적으로 색깔은 동일하게 사용이 되는데 역시 사카이의 특징인 이 쌍스우시가 가장 눈에 띄고요. 거기에다가 두 가지 사카이 모델을 겹쳐놓은 듯한 이런 모습이에요. 이 힐 컵도 이렇게, 거기에다가 이 뒤에 힐 컵도 두 가지로 겹쳐져 있고요. 특징 아시죠? 이 뒷굽, 뒷굽 이렇게 튀어나온 뒷굽, 요게 사카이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끈 두 가지, 두 개 끈이 서로 잘 묶여져 있어요. 하나는 납작끈, 하나는 동글끈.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outsole에 있는 창이에요. 에어창. 사실 이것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겠다 싶은 부분입니다. 처음 나온 모델인 만큼 관심도 굉장히 많이 받았지만 함께 좀 이상하다 했던 비난도 함께 많이 받았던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일단 뭐 반바지랑 신었을 때 약간 발목이 보이는 느낌이 이렇게 듭니다. 제가 반업을 해서 신었는데 반업해서 신으시면 좀 편하게 맞으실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여기가 되게 두 개가 겹쳐져 있어서 여기가 되게 두꺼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통통하게. 발목은 아니고 발목 조금 밑에 쪽에 좀 통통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기는 한데 착화감은 정말 어, 편하네. 그냥 코르테즈보다 좀 더 편한 느낌이 들거든요. 저는. 반업해서 신으시면 웬만큼 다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다른 바지들도 한번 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좀 와이드한 청바지와 매치를 한번 해봤어요. 밑에 발목까지는, 발목 밑에까지는 살짝 덮어주는 핏이고 요즘 이렇게 통이 좀 큰 걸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. 발목에 있는 포인트, 이 두 개 포인트는 잘 보이지가 않고요. 앞에 있는 에어 부분이 아니라면 일반 코르테즈랑 구분 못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쌍스우시도 있구나. 이런 부분 아니면 크게 다른 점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어, 이렇게 해놔, 신어도 되게 데일리로 딱 좋을 것 같고 위에는 흰색 티셔츠 받쳐 입으셔도 되고 편안하게 블랙으로 코디를 하셔도 정말 데일리로 딱일 것 같습니다. 이거 되게 편하고 좋다. 코르테즈 쿠션에서 볼 수 없는 쿠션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상당히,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신발은 신어봐야 돼. 네, 어, 이것도 비슷한 와이드한 팬츠인데 살짝 핑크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진이에요. 어, 빨간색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핑크색도 좀 괜찮지 않을까 하고 신어봤고요. 매치를 해봤고요. 저는 괜찮아 보여요. 저는 <laughs> 괜찮아 보입니다. 지금 화면상으로는 조금 더 밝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실물로 보면 좀 많이, 많이는 아니고 살짝 핑크, 연핑크거든요. 신발이랑 색깔 차이가 좀 있죠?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일리로 그냥 괜찮네요. 코르테즈 데일리로 참 많이 신으실 수 있겠다. 많이 코디 하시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예쁘네. 여러분들도 혹시 예쁜 코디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 오늘 사카이 코르테즈 모델 보여드렸고요. 디자인 면적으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지만 사실 신어보면 굉장히 예쁘다라는 신발이 되겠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리뷰 좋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유플렉스 안녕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꼭 힘차게 신나게 해주세요. I love you.